나는 첨단이 벌판을.
맞바람이 좋은 게 쇠공이라니까.
아, 바람 잘 쏜다고요?
이게 이게 그 보스터보다 이게 각이 많이 틀어지더라.
내가 해보니까.
와, good shot!
좋아, 좋아. 완전 직선거리. 내가 해보니까 못 치니까. <clears throat> 어? Good shot! 올라간다. 예. 빰빰, 빠바밤.
뻔뻔, 빠바밤. 우리 편 잘한다. 평지다, 평지, 평지다!
됐다! 됐다!
평지다, 평지, 평지다!
됐다! 됐다!
이글! 와, 우리 두 게임 연속 이글 나왔어요.
아니, 이거, 뭐, 이걸, 이거 유행인가, 이거.
와.
와, 나 미치겠네.
너무, 와, 이글!
이야.
와.
자,
찍었어?
예.
아우.
자, 소감 한마디 해야 되겠네.
야, 나 지금 이거를 한 이십, 십몇 년 만에 해보는 것 같아.
와.
아, 진짜 의미 있는 이글이고, 어?
이글팩 있습니까? 이글팩 있습니까?
없어, 없어.
했잖아. 우리가 또 딱 이거네.
아, 그럼 없어. 그럼 야. 우리가 또 하나 더 만들어야 돼.
<laughs> 이야, 멋지다, 진짜.
아, 자, 디팀 있으니까 일단 소감은 넘어가서 하겠습니다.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어, 예.
고맙습니다.
자.
자, 이글 증서 받았습니다. 와. 어, 처음으로 받은 거예요. 고맙습니다. 야, 옛날에 이거는 했지만 증서도 없고 이걸 패도 못 받았거든요. 오늘은 확실하게 증서와 함께. 어, 집사람한테 가서 자랑해야지. 아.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